소리를 못 끄나? 1바! 가루니 안녕하세요. 코코몽님 안녕하세요. 가루니 안녕하세요. 코코몽님 안녕하세요.
야, 좆됐다.
가루니 안녕하세요.
좀 계속 메아리 칠 텐데.
지금은 안 할 거 아니야.
내가 줄여놨잖아. 아마 지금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 잠깐만, 확인해.
한효정님, 홀로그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반가워요. 자, 오늘은 소묘를, 누룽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약속한 대로 경희대 소묘를 준비했습니다. 하위요, 하위요. 우리 경희대를 준비한 학생들이 있겠죠? 저번 주 스트리밍 때 이 소묘를 해달라는 부탁이 있어서 오늘은 소묘를 진행하는데요. 일단 소묘를 할 때 당연히 형태는 당연하게 중요하겠지만 톤 구별이 일단 중요해요. 뭐 우리가 막 이제 디자인 소묘라고 하죠. 디자인 소묘다 보니까 뭐 느낌 있게 쌓기보단 심지어 얘를 거의 진짜 1시간 혹은 거의 뭐 1시간 반 안으로 끊어줘야 되잖아요. 실제로 시험장에서. It's good. 크크 이용 이용.
이제 그러다 보니 톤에 대한 확실한 구별을 해가면서 이제 그릴 때 어디부터 그리는지도 고민이 될 텐데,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제일 중요한 부위부터 그리라고 하거든요. 하면서 이게 깐다기보다는 바로바로 거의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톤을 먼저 깔고 하는 게 아니라 진한 거 먼저 잡아가는 거네요. 그렇죠. 이걸 언제 다 깔고 언제 지우개질을 할 건데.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톤 깔아가지고 느낌 잡아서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건 시간 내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검정색 톤 제일 진한 거와 흰색 보면은 이제 사진상에서도 보면, 안녕하세요 이승훈님, 얘가 흰색이고 얘가 노랑이고 얘가 검정이기 때문에 흰색은 칠하지 마시고요. 연필 날렵하게 해서 또 깔겠다는 생각은 집어치우고, 그리고 이 연필에 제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알겠지만 제일 진한 부분은 사비로 한 번에 꽉꽉꽉꽉 눌러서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여기도 완전 하이라이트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있는 부분에서는 2B로 이렇게 마무리를 살짝 해주시면 톤 차이도 충분히 낼 수가 있죠. 쌤 카메라 형태가 1시간 떠야 할 것 같은데요. 크크크 또르. 실제로 작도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아시겠지만 얘, 이 흰색, 이게 흰색이고 얘가 좀 그레이고 얘가 더 어둠이니까 할 때 그 그레이부터 갈 게 아니고 뒤에 어둠을 꽉.
실제로 이 작년에 이게 나왔을 때 뭐 학생들이 굉장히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나도 보고 허거덕 하긴 했으니까. 근데 이걸 시간 내에 그리면 내가 봤을 때는 잘 그리고 못 그리고 떠나서 시간 내에 완성을 하면 합격한다고 생각해야죠. 사실 이런 게 나올수록 합격률이 더 좋아야죠. 왜냐면 다 힘든 거니까. 힘있게 손가락에 힘 줘서 한 번에 빡. 네, 당황 많이 했습니다. 그쵸, 이승훈님. 이게 블랙이 나올 수 있는 거는 4B가 제일 진하고 뭐 8B도 있겠지만 어둠을 꽉꽉꽉 눌러가면서 그리셔야 돼. 이렇게 종이 받치고. 달리님 안녕하세요. 경희대 시간은 시험, 경희대 몇 시간 시험인가요? 아, 경희대는 3절에 왼쪽에 소묘, 오른쪽에 디자인 해서 4시간입니다. 굉장히 빡센 대학교죠. 아, 개인적으로 교수들한테 네가 해봐라고 하고 싶어. 네가 해봐. 해보고 애들한테 문제를 내야지. 막내니까. 근데 뭐 누군가는 해내니까, 그지? 하긴 해야 돼. 카메라 소묘라니. 그쵸? 하예님 반가워요. 그래서 요렇게 나눠놨지만 살짝 요렇게 한 다음에 살짝 이렇게 문대주시면 손에 힘 빼서 이렇게 하면은 딱 쉽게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럼 여기도 또 보면 사진상에서 여기가 또 어두워. 그치? 그러니까 어두운 데를 꾹꾹꾹 누르는.
나도 모르게 이게 입을 다물게 되는데 <laughs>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어요. 뭐 이제 경희대를 치시는 분들은 제 걸 한번 보면서 이게 뭐 형태는 좀 오래 걸릴 수는 있어도 소묘를 했을 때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저를 통해서 어느 정도 속도로 갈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시작한 지 벌써 10분이 됐어. 뭐 모든 걸 다 찾을 수는 없어요. 여기도 약간 질감이 달라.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소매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블랙핑크 지수님이 오셨네요. 영광입니다, 지수님. 블랙핑크 지수님이 오시다니. 지금은 2B. 왜냐면 여기 안쪽은 4B, 이쪽은 2B. 수시기간이 시작했나요? 아, 저희 9월 3일부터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예, 대학별로 이제 원서 접수 기간이 다르니까 꼭 확인들 잘 하셔서. 아, 그리고 이제 경희대 소묘. 경희대 소묘할 때 중요한 것은 한 곳에 진짜 5분 이상 혹은 10분 이상 머물러 있으면 진짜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무조건 됐으면 넘어가야 돼. 쇠질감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얘는 밝고 얘는 어둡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차이를 확실하게 주셔야겠죠? 한 번에 꾹꾹꾹꾹꾹꾹. 혜티를 하면서 유튜브를 하면서 소묘는 처음 보는데, 그죠? 구독자님들의 적극적인 요청으로 이 스트리밍 시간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당연히 학원에서 열심히 준비하겠지만 많은 걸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학생과 함께 시험을 쳤답니다. 경희대 시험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오늘. 이런 건 바로바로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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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그럼 이제 확실하게 톤 차이가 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그러니까 얘 둘 다 밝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빛을 의도로 갖고 그린 거기 때문에 옆면을 어떻게 누를 겁니다. 근데 이쪽을 일단은 눌러. 이게 깜장이라고 무조건 까맣게 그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 안에서 차이를 확실하게 줘야 합니다. 네, 여기서도 여기 약간 이렇게 질감 표현들이 굉장히, 그 다음에 여기는 어두우니까 바로 사비로 꾹꾹 꾹꾹꾹꾹꾹 눌러서 더 어두운 거 꾹꾹꾹 눌러서 꾹꾹꾹 눌러서 깔아도 되지만.